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LA 한인타운에서 한글 간판을 모두 철거하라는 주장이 법정에 제기됐습니다. 한글은 한자의 변형일 뿐 공공 간판에는 한자가 있어야 합니다. 중국계 단체의 주장에 한인 사회는 크게 반발했고 법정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조사를 할수록 상상도 못한 진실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조나단 윌슨, LA에서 활동하는 미국인 변호사입니다. 평범한 월요일 아침 제 사무실에 중국계 변호사 차오 루이가 찾아왔습니다. 그가 가져온 사건은 놀라웠어요. LA 한인타운의 한글 간판이 불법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한글 간판이 불법이라고요? 어떤 근거로요? 제가 묻자 차오 루이는 자신감 넘치게 대답했습니다. LA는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공공 간판은 영어 또는 중국어로 표기해야 합니다. 한글은 한자의 변형 문자이므로 공식적으로 한자와 병기해야 하죠. 처음에는 단순한 상업 분쟁으로 생각했지만 감정적인 문제라는 것을 곧 깨달았어요. 저는 이 사건을 맡기로 했습니다. 어느 쪽도 편들지 않은 채로 법적 사실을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다음 날 LA 카운티 법원에서 첫 공판이 열렸습니다. 법정에 들어서자 한인 상인들로 가득 찬 방청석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불안과 분노가 느껴졌습니다. 김밥천국, 서울식당, 한양마트. 이 모든 간판이 한글로 되어 있었고 그들에게는 단순한 글자가 아닌 정체성과 자부심을 담은 것이었습니다. 한글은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한 상인이 자리에서 일어나 외쳤습니다. 판사가 조용히 하라고 지시했지만 이미 법정 안은 감정이 격해져 있었어요. 차오 루이는 차분하게 주장했습니다. 한글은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입니다. 공공장소에서는 원래의 한자와 함께 표기되어야 합니다. 그의 말에 한인 상인들은 격분했습니다. 누군가 거짓말이다 라고 소리쳤고 또 다른 이는 한글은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독창적인 문자다 라고 외쳤어요. 판사가 다시 한번 조용히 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저는 그저 법률적 관점에서 이 사건을 바라보려 했지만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이 정말 한자의 파생 문자라면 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강하게 반발하는 걸까? 그들의 감정적인 반응에는 분명 이유가 있을 텐데. 공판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 LA 한인타운의 거리를 걸었습니다. 가게마다 걸린 한글 간판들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어요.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누군가의 역사와 자부심이 담긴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한글 기원을 검색했습니다. 제 법률 보조관인 에이미 박이 들어왔어요. 한글에 대해 알아보고 있어. 차오 루이가 한글이 한자의 변형이라고 주장하는데 사실인지 궁금해서. 에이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조나단, 한글은 한자의 변형이 아닙니다. 직접 알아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녀의 말에 호기심이 커졌습니다. 이것이 제가 평생 잊지 못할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법정에서 본 한인들의 강한 반응이 잊히지 않았습니다. 인터넷 검색 결과는 혼란스러웠어요. 일부는 한글이 독창적인 문자라고 했고 다른 쪽은 한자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날 사무실에서 에이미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한국계니까 잘 알겠지? 에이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저도 완벽하게 알지는 못해요. 6살 때 미국으로 왔거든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한글은 단순히 한자의 변형이 아닙니다. 그럼 왜 차오 루이 같은 사람들은 그렇게 주장하는 거지? 역사적으로 동아시아에서는 한자 문화권이 강했어요. 한국도 오랫동안 한자를 썼죠. 하지만 한글은 완전히 다른 원리로 만들어진 문자예요. 정확한 정보는 전문가에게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UCLA 동아시아학과의 이정민 교수와 통화했습니다. 한글 전문가인 그는 다음날 만나기로 했어요. UCLA 캠퍼스에 도착해 이정민 교수의 연구실을 찾았습니다. 그의 연구실은 다양한 언어의 책으로 가득했어요. 차오 루이 변호사의 주장이 흥미롭군요. 이정민 교수가 말했습니다. 한글이 정말 한자의 변형인지 알고 싶으신가요? 교수는 칠판에 한글 자음들을 쓰며 설명했습니다. 한글은 세종대왕이 1443년에 창제한 문자입니다. 한자는 배우기 어렵고 한국어 표현에 적합하지 않았기에 세종대왕은 누구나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를 만들었죠. 이 자음들을 보세요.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니은은 혀가 입천장에 닿는 모양을 본떴습니다. 모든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어요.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럼 한글은 자연의 원리를 반영한 문자군요. 정확합니다. 모음은 하늘, 땅, 사람을 상징하는 점, 수평선, 수직선의 조합으로 만들어졌죠. 이런 원리는 한자와 완전히 다릅니다. 교수의 설명을 듣고 차오 루이의 주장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한글은 한자의 변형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원리로 만들어진 독창적인 문자였어요. 연구실을 나오면서 물었습니다. 한글의 창제 원리를 설명하는 역사적 문서가 있나요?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문서가 있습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며 원리를 상세히 설명한 책이에요. UCLA 도서관에도 복사본이 있을 겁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소송을 제대로 다루려면 더 깊이 연구해야 했어요. 이정민 교수와의 첫 만남 이후 저는 거의 매일 UCLA 캠퍼스를 찾았습니다. 한글에 대한 호기심은 점점 더 깊어졌고 법정 변론을 준비한다는 처음의 목적은 어느새 순수한 학문적 열정으로 변해 있었어요. 교수의 연구실 문을 두드리던 날 그는 제가 올 것을 예상했다는 듯 미소 지었습니다. 오늘은 한글의 과학적 원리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는 커다란 책을 펼쳤습니다. 고서의 복사본이었어요. 한글로 쓰인 내용과 옆에 영어 번역이 있었죠. 제목은 훈민정음 해례본이었습니다. 이것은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며 그 원리를 설명한 책입니다. 원본은 1446년에 작성되었어요. 여기서 세종대왕은 한글 창제의 이유와 각 글자의 과학적 원리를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수의 설명에 빠져들면서 저는 책에 나온 그림들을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자음 기역부터 히읗까지, 그리고 모음 아부터 이까지 각각의 글자가 어떤 원리로 만들어졌는지 설명되어 있었어요. 놀랍네요. 15세기에 이런 정교한 음운학적 분석이 이루어졌다니 제가 감탄했습니다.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일이었죠.
특히 주목할 점은 한글이 창제된 목적입니다. 그는 책의 서문을 가리켰습니다. 거기에는 나란 말씀이 중국과 달라 로 시작하는 구절이 있었어요. 한자는 중국어를 표기하기 위한 문자였습니다. 한국어는 문법 구조부터 발음까지 중국어와 완전히 달랐죠. 한자로 한국어를 표기하기 위해서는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한국어의 특성에 맞는 문자의 필요성을 깨달았어요. 저는 문득 법정에서 차오 루이가 한 주장이 떠올랐습니다. 한글은 한자의 변형 문자라는 말. 그럼 한글과 한자는 아예 다른 체계인 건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네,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정민 교수가 칠판 앞으로 걸어가며 대답했어요. 한자는 표의 문자입니다. 각 글자가 하나의 의미를 담고 있죠. 반면 한글은 표음 문자로 소리를 표기합니다. 이정민 교수는 칠판에 한자를 썼습니다. 이 글자는 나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형태만 봐도 나무 모양을 연상할 수 있죠. 그리고 옆에 나무라고 한글로 썼습니다. 반면 한글은 소리를 표기합니다. 나무의 각 글자는 의미가 아닌 소리를 나타내죠. 니은, 아, 미음, 우 이렇게 네 개의 소리가 모여 나무라는 단어를 표기합니다. 저는 그의 설명에 빠져들었습니다. 한자와 한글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명확해졌어요. 더 놀라운 점은 이정민 교수가 계속했습니다. 한글의 자음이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다는 사실입니다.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이고 니은은 혀가 입천장에 닿는 모양이죠. 그는 칠판에 인간의 발음기관 단면도를 그리고 각 자음이 어떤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경이로움을 느꼈어요. 이런 과학적 원리가 15세기에 이미 존재했다니. 그럼 모음은요? 제가 물었습니다. 이정민 교수는 미소 지으며 세 개의 기본 모음을 칠판에 썼습니다. 으, 이. 이 세 개의 기본 모음은 각각 하늘, 땅, 사람을 상징합니다. 는 둥근 하늘, 으는 평평한 땅, 이는 서 있는 사람이죠. 이 세 가지 기본 모음이 조합되어 다양한 모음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철학과 과학이 결합된 체계였어요. 그런데 왜 이런 혁신적인 문자 체계가 외부에 잘 알려지지 않은 건가요? 제가 궁금해졌습니다. 이정민 교수의 표정이 조금 어두워졌습니다. 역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한글이 창제된 후에도 오랫동안 한자가 공식 문서와 학문에서 주로 사용되었어요. 양반 계층은 한자 교육을 통해 자신들의 지위를 유지하려 했고 한글은 언문이라 하여 천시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제강점기에는 한글 사용이 억압되기도 했죠. 교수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 체계가 아니라 한국인들의 정체성과 역사가 담긴 문화유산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왜 한글 간판에 그토록 강한 애착을 보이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한글은 한자의 변형이 아니라 독자적인 문자 체계라는 사실을요.
연구실을 나오면서 저는 이제 다음 법정 공판을 위한 준비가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차오 루이의 주장은 역사적, 언어학적 사실에 기반하지 않은 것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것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소송 두 번째 공판일이 다가왔습니다. 법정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배운 내용들을 정리했습니다. 이제 저는 차오 루이의 주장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명확히 알고 있었어요. 법원 앞에서는 한인 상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김밥 천국 주인으로 보이는 중년 여성이 다가왔어요. 변호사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직 감사할 일은 없어요. 저는 그저 진실을 밝히려 합니다. 법정 안으로 들어서자 차오 루이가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판사가 입장하고 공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차오 루이가 먼저 발언권을 얻었어요. 존경하는 판사님, 저는 오늘 한글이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라는 역사적 증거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는 프로젝터를 통해 몇 가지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일부 한글 자모와 한자 사이의 시각적 유사성을 강조한 자료였어요. 보시다시피 한글의 기역은 한자의 기역에서, 니은은 니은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저는 그의 주장을 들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완전히 잘못된 정보였어요. 제 차례가 되자 저는 반박을 시작했습니다. 판사님, 차오 루이 변호사의 주장은 역사적, 언어학적 사실과 부합하지 않습니다. 한글은 1443년 세종대왕에 의해 독창적으로 창제된 문자입니다. 저는 훈민정음 해례본의 복사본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여기에는 한글이 어떤 원리로 창제되었는지 명확히 설명되어 있었어요. 한글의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니은은 혀가 입천장에 닿는 모양을 본떴습니다. 차오 루이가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끼어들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한국인들의 주장일 뿐입니다. 변호사님, 이는 주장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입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한글 창제 당시에 작성된 문서로 세종대왕이 직접 한글의 창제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판사는 관심을 보이며 질문했습니다. 조나단 변호사, 한글이 독창적인 문자체계라면 왜 이 문제가 지금까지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인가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동아시아의 복잡한 역사적 맥락 때문입니다. 한국은 오랫동안 한자 문화권에 속해 있었고 한글 창제 후에도 공식 문서에는 한자가 계속 사용되었습니다. 판사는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고 결정했습니다. 법원 밖에서 에이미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훈민정음 해례본의 원본을 찾을 수 있다면 더 좋을 텐데요. 저는 문득 생각이 스쳤습니다. 에이미, 훈민정음 해례본의 원본이 어디 있는지 알아? 한국의 간송미술관에 있다고 알고 있어요. 간송미술관에 직접 연락해서 훈민정음 해례본에 관한 정보를 요청하기로요. 간송미술관에 연락하는 것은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시차와 언어 장벽이 있었지만 에이미의 통역 덕분에 성공했어요. 그들은 훈민정음 해례본의 디지털 사본을 보내주었습니다. 조나단, 이메일 확인해봐요.
에이미가 제 사무실로 들어오며 말했습니다. 간송미술관에서 보낸 이메일에는 고해상도 이미지 파일이 첨부되어 있었어요. 훈민정음 해례본의 페이지들이었습니다. 이 문서는 1446년에 출판된 것으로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이듬해예요. 한글의 원리와 제작 과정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죠. 저는 영어 설명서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한글이 과학적 원리에 기반해 만들어졌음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었어요. 특히 자음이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다는 부분과 모음이 하늘, 땅, 사람을 상징한다는 철학적 배경이 명확히 기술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결정적인 증거야. 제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사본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 UCLA 도서관을 다시 찾았습니다. 사서의 도움으로 희귀본 열람실에서 1940년대에 만들어진 복사본을 볼 수 있었어요. 세계 문자 역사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문서죠. 문자의 창제 원리와 과학적 배경이 이처럼 명확하게 기록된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저는 중요한 부분들을 사진으로 찍고 필요한 메모를 했습니다. 이제 확실한 증거가 있었어요. 다음 공판을 준비하면서 저는 차오 루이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졌습니다. 에이미의 도움으로 알아보니 그는 베이징 출신으로 LA에서 15년간 활동한 변호사였고 중국 문화 보존에 열정적인 인물이었어요. 공판 전날 우연히 차오 루이를 법원 근처 카페에서 마주쳤습니다. 잠시 망설이다가 그에게 다가갔어요. 차오 변호사님, 왜 이 소송을 제기하셨나요? 정말 한글이 한자의 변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차오 루이는 복잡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나는 중국 문화가 동아시아에 미친 영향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자는 수천 년 동안 동아시아의 문명을 연결해왔죠. 중국 문화의 영향력은 부정할 수 없죠. 하지만 그것이 한글이 한자에서 파생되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차오 루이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한글은 한자를 단순화해서 만든 문자라고 배웠어요. 그게 제가 알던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말하면 혼란스럽습니다. 당신이 제시한 증거들, 특히 훈민정음 해례본은 제가 알던 것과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는 생각보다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이 소송을 제기한 것은 사실 LA 한인타운이 너무 빠르게 성장하는 것에 대한 중국계 커뮤니티의 불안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차이나타운이 예전만큼 활기차지 않은 반면 한인타운은 계속 확장되고 있으니까요. 문화적 정체성과 자부심은 모든 커뮤니티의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두 문화가 경쟁하지 않고 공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제안했습니다. 우리는 1시간 넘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헤어질 때 차오 루이의 목소리에는 무언가 결심한 듯한 단호함이 느껴졌어요. 법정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방청석에는 한인 상인들과 중국계 커뮤니티 사람들이 서로 반대편에 앉아 있었어요. 차오 루이가 먼저 발언권을 요청했습니다. 오늘 저는 새로운 증거를 제시하려 합니다. 그는 프로젝터를 통해 중국 고대 문헌과 훈민정음 해례본 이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원리를 살펴보면 분명히 한자와는 다른 접근법을 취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글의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고 모음은 철학적 원리에 기반했죠. 모두가 그의 다음 말을 기다렸습니다. 저는 이 소송을 준비하면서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글이 한자에서 파생되었다고 믿었지만 증거를 검토한 결과 제 주장에 오류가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방청석에서 놀라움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글은 독창적인 문자체계입니다. 세종대왕의 과학적, 철학적 접근은 15세기의 혁신적인 것이었죠. 따라서 저는 이 소송을 취하하고자 합니다. LA 한인타운의 한글 간판은 그대로 유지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인 상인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판사는 소송 취하를 공식적으로 수락했어요. 법정이 파하고 저는 차오 루이에게 다가갔습니다. 용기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진실 앞에서는 용기가 아니라 정직함이 필요한 거죠. 처음에는 이기고 싶었어요. 하지만 연구를 하면 할수록 제가 잘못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김밥 천국 주인이었던 여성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두 분 덕분에 우리가 가게를 지킬 수 있게 되었네요. 감사합니다. 차오 루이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오히려 죄송합니다. 잘못된 주장으로 혼란을 드려서요. 진실을 인정하는 용기가 있으셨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소송은 끝났지만 새로운 이해와 존중의 시작이 될 것 같았습니다. 소송이 끝난 지 일주일 후 저는 차오 루이가 제안한 LA 차이나타운의 작은 차 전문점에서 그를 만났습니다. 이곳은 그가 자주 찾는 곳이라고 했어요. 차오 루이는 찻잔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중국의 전통차입니다. 향긋한 차 향기가 입 안 가득 퍼졌습니다. 잠시 후 차오 루이가 말문을 열었습니다. 나는 여전히 한자가 위대한 문자라고 생각해요. 수천 년의 역사와 철학이 담긴 문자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이죠. 한자의 가치와 중요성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 소송을 통해 한글 역시 매우 독특하고 과학적인 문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특히 그 창제 원리가 놀라웠죠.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내가 알던 것과 완전히 달랐어요. 한글이 한자에서 파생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원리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아직도 놀랍습니다. 저는 차오 루이의 솔직한 고백에 감동했습니다. 자신의 믿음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것을 인정하는 용기에 존경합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어졌어요. 실은 한국어 수업도 등록했답니다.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말요? 그건 정말 멋진 결정이네요. 한글이 정말 배우기 쉬운 문자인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거든요. LA 차이나타운과 한인타운 간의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어요. 문화의 다리 프로젝트라고 해서 두 커뮤니티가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서류를 받아 읽어보았습니다. 문화의 다리 프로젝트라는 이름이었어요. 중국 문화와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다양한 행사와 워크숍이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훌륭한 아이디어입니다. 제가 감탄했습니다. 이번 소송을 통해 깨달았어요. 서로 다른 문화가 경쟁할 필요 없이 각자의 독창성을 인정하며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을요.
저는 그의 말에 공감했습니다. 저도 이번 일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어요. 한글의 역사와 가치뿐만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 간의 이해와 존중의 중요성도요. 헤어질 때 차오 루이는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조나단, 우리가 만난 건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 당신 덕분에 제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저 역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친구로 지냈으면 좋겠네요. LA의 햇살 아래 우리는 서로 다른 길로 향했지만 마음속으로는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다양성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세상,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를 말이죠. 그리고 LA 한인타운의 한글 간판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한민족의 자부심과 정체성을 담은 아름다운 문자로 이제는 더 이상 위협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단순한 법률 문제를 넘어 문화의 가치와 상호 존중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글이라는 독창적인 문자 체계의 아름다움과 과학적 원리에 감탄하게 되었죠. 이것이 LA 한인타운에서 시작된 한글 간판 지키기 이야기였습니다. 진실은 결국 빛을 발하고 서로 다른 문화가 공존하는 아름다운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간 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LA 한인타운에서 한글 간판을 모두 철거하라는 소송이 벌어졌지만 결국 법정에서 한글의 독창성이 증명되며 소송이 취하된 이야기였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한자의 변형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독창적인 문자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밝혀졌습니다. 600년 전 세종대왕이 창조한 이 작은 문자가 오늘날까지 한국의 정체성을 지키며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가슴 뜨거운 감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